코로나 이후 첫 방문하는 고호제.
고고제 가는 길.
이 길은 정말 언제 걸어도 설레고 예쁜 것 같아요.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한옥이 있다는 게 자랑스럽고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고즈넉하고 한적한 느낌이 언제 가도 반가운 것 같아요.
웃겨.
오늘은 아무 말 친구들과 서울 나들이를 하는 날인데 고호제는 1957년도에 처음 생겼다고 합니다. 입구에서 예약자 이름을 대면 금방 안내해주고요. 남도의 기공자 친구는 한껏 멋을 부리고 와서 얼공은 안 된대요.
기공자시네.
바닥에도 예쁜 전통 문양을 볼 수 있던 곳이었습니다. 다과가 참 정갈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이른 시간에 오면 자리 선택권이 많습니다.
어디가 나?
금방 만석이 되고요. 다과 전에는 박소리와 함께 춤사위를 보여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앉아있어, 일어서. 너무 예쁘다.
춤사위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1인 1 다과가 준비되어서 나옵니다. 밥 아니니까 꼭 밥 먹고 방문해주세요.
너무 웃겨. 이게 나왔다고 지금 셋 다 지금 한껏 나대마고 있어.
너 휴지통 좀 치워봐. 그래 찍어야겠다.
어머, 예쁘다.
엄마 여기를 배경으로 찍어야 되겠네. 치워봐, 조심.
뭐 이거 사.
여름철에도 즐기실 수 있도록 유자청 시원하게 우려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동그란 노란색 다과는 송화다식인데요. 소나무의 꽃가루인 송화가루를 꿀과 함께 반죽한 뒤 다시 반에 박아 모양을 냈습니다. 보통 송화가루는 혼례나 환갑잔치 때 쓰이던 귀중한 식재료였고, 또 특히 혼례 때 남녀가 나누어 먹으면 백년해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옆에 있는 꽃 모양 다과는 떡카롱이라고 저희가 이름 붙였는데요. 프랑스 한식인 마카롱을 이겁니다.
아, 이거요?
이겁니다. 네.
뭘 보고 있었던 거야?
아, 이게 송화구나.
이게 송화다식, 이게
다식이라고. 딴 생각했어.
프랑스 한식 마카롱을 우리나라 대표 여름떡인 증편으로 착안해서 만들었고, 떡과 떡 사이에 있는 것은 콩고물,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여러 가지 견과물로 채워 넣었습니다. 다음 바로 앞에 있는 사각 접시에 담긴 건 각각 산딸기정과 도라지정과 호두강정입니다. 정과는 식물의 뿌리나 열매를 꿀 혹은 설탕에 졸인 것으로 과거에 제철이 아니면 먹기 힘들던 것들을 정과로 만들어서 임금님께 진상하였습니다. 산딸기는 여름철 갈증 해소와 항산화 효과에 좋으며, 도라지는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호두는 두뇌 건강과 피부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꽃항아리에 꽂혀있는 노란색 다과도 같은 정과인 콜라비 정과인데요. 제철인 콜라비를 얇게 저민 뒤 치자로 색을 입히고 조청에 졸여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푸른색 다과는 매작과인데요. 매화가지에 참새가 앉은 모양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보통 매작과는 갈색 형상을 띠고 있는 게 일반적인데 저희는 여름을 맞아 청치자로 시원한 색감을 가미하였습니다. 이상 설명은 끝났고, 사진 찍으신 다음에 가운데 주황색 종이 열어보시면 우측 상단에 QR코드 있어서 들어가시면 다과 설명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고, 차는 저희가 계속 채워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배경만.
그 다들 사진에 적당히 집착하니까 마음이 편하지.
요망한 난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귀엽지 않아?
먹어봐.
아, 조용히 익어서 순서대로 먹을 거야.
오, 맛있겠다.
여름 다 갔어.
나성은 싫어하는 맛인가 봐.
나성은 근데 약간 그런 거 싫어해.
음,
너도 같이 하자.
참외 빙수.
참외빙수 따로 시켰어, 우리. 이제 올 거야.
시키지 말지.
왜?
<laughs> 밥
완성하였습니다. 우선 얼음부터 한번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국물이랑 같이 드시면 시원한 맛, 매콤한 맛 모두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시원해 보인다.
좀 확대해서 찍어.
이거 크게 나서 하면 되지. 와, 진짜 시원해 보인다. 미쳤나? 얘 은근히 이런 거 즐기더라.
즐겨지.
어, 어.
그러니까 vlog 하지.
나 그거 배울 거야.
뭘 배워?
릴 운치 있다.
뭐, 비 온다. 너무 맛있다.
왜?
음, 음, 너무 맛있다.
어머. <laughs> 쏟아지는데?
어머, 너무 좋은데?
<laughs> 뭉쳐 있어?
음.
어머, 진짜 많이 와.
이렇게 많이 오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
어.
날씨 요괴.
요게 누구야? 나 이렇게 얼음이 없냐? 컵만 있냐? 얼음이 없네.
근데 왜 이렇게 배고프지?
야, 더 먹어.
얼굴을 찍어야지.
송화다시 이거 근데 이거 좀 맛 그래.
그거 약간 목에 가루기름 같아.
어. 이거 진짜 왜 안 될까?
꺼진 것 같은데?
음! 음. 꿀 한 스푼 먹어야 될 것 같은 맛이긴 하다. 나 이거 지금 이 꼼 모양 보고 벌레인 줄 알고.
걸린 적 한참 봤잖아.
<laughs> 내가 지금 이거 잘못 봤나? 술 드시나 봐요.
아유, 한잔 해야지.
한잔 하세요.
한잔해, 한잔해.
아유, 한잔해, 한잔해.
짠해야지.
감탄하셔요?
와이파이 짠해.
와이파이 짠.
짠. 어머, 포도주가 너무 맛있다.
짠. 이거 영상 편집해서 올려도 되니?
짠.
해도 되는데?
그게 뭐야?
언니 얼굴 담는 거야, 여기다가.
철저하게 앵글 안에서.
어, 그러네. 역시 배운 사람들.
약간 좀 인삼맛도 난다.
응.
아까 뭐 들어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
뭐 들어갔대? 아니, 써있네.
생강, 진저.
밀리토스 이게 뭐야?
이거 생강.
찾아보면 안 돼? 아니야, 진저가 생강이지.
진짜 생각이지.
처음 잡히는 것 같아, 이거.
그래, 어머, 이거 너무 맛있네.
음!
얼음이 맛있다.
야, 이거 맛있는데?
뭐?
음.
음.
신림에 그 빙수 꼭 시켜 먹어봐. 빙수왕.
음.
개존맛.
할 때 포장을 한번 해볼게. 포장해보고 알려드릴게.
진짜 개존맛이야. 어제 빙수를 시켜 먹었는데 완전 레전드.
음.
음. 지가 너무 무섭게 오는 거 아니니?
대만도 이렇잖아.
아, 그래?
어.
음.
별거 없네.
옛날에 택시 타고 갔다가 우산 다 뒤집히고 이 택시기사가 빨리 다시 택시 타라고 해가지고 <laughs> 바로 떠났어.
우리는 선생님이 너무 많아.
어?
우린 선생님이야, 다.
빙수 얼마야?
식당 너무 괜찮았다. 어?
어? 빙수 얼마야?
12,000원.
되게 맛있다.
다들 가격 맛있지?
응.
가격 안 물어보길래 그냥 긁었어.
잘했어. 여기나 와야 먹지, 어디서 먹어.
음,
네. 뚠이랑은 못 먹겠다.
음.
왜?
왜?
너무 양이 적어.
음.
밥 먹고 와야 돼.
어, 밥 먹고 와야지.
이게 봄이나 가을에는 이게 열더라고.
어머, 그것도 가을에도 와도 이쁘겠다.
응.